안녕하세요. 맹쌤입니다. 오늘은 관계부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관계부사 맨 위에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뒷문장이 중요한. 뒷문장이 굉장히 중요해요. 관계부사는. 왜냐하면 우리가 관계대명사 배우고 나서 이제 관계부사 배우는데 어, 항상 이제 관계부사까지 배우고 나면 앞에 시간이 나오면 when 쓰고 장소가 나오면 where 쓰고 이러려는 그런 아이들 여러분의 그런 습성이 좀 있어서 뒷문장을 보고 결정해야 하는 건데, 그래서 뒷문장이 그래서 너무 중요하다고 제가 따로 위에다가 이렇게 써놓게 된 거죠. 자, 관계부사 어떤 역할을 하는지부터 조금 보고 넘어갈게요. 관계부사는 접속사와 부사의 역할을 합니다. 접속사라는 건 문장 붙이는 거, 부사라는 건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면 어, 여기 아래 써 있어서 부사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명사 빼고 나머지를 수식해요. 근데 뭘 수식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관계부사를 배울 때 부사는 어떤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 중요하냐면 부사는 자, 이 표현을, 이 내용을 반드시 알고 있는 게 중요해요. 부사는 문장의 형식, 즉 구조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영향을 미치지 않아. 문장에 그러니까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라는 거죠. 문장을 완성시킬 때는. 다만 부사가 있으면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을 붙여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내용이 좀 더 구체적이어지는 것 뿐이거든요. 그래서 부사는 일단 문장에서 있어도 되지만, 있으면 더 구체적이겠지만 그렇지 않아도 상관은 없다. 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관계부사 할 때 문장을 붙여주는 접속사 역할도 하지만 그 삭제돼도 될 그 아이 부사의 의미까지 담고 있는 게 바로 관계부사예요. 자, 요 두 문장 나와 있는데 이 두 문장 한번 관계부사 이용해서 붙여볼게요. 자, I know the place. 나는 그 장소 알아. I lived there. 나는 그곳에서 살았었어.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 두 문장 간에 공통으로 가리키고 있는 것이 있어요. 여기는 the place와 there. 이 there이 그 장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 there이 바로 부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 아이예요. 이거 한번 기억하시고요. 자, 두 문장 붙일 때 이렇게 공통인 게 있으면 이 앞에 있는 건 무슨 역할을 하게 될 거냐면 선행사의 역할을 하게 될 거고요. 이 뒤에 있는 아이는 생략이 될 거예요. 근데 생략시킬 때 항상 생략시킬 그 표현의 역할을 보셔야 합니다. 이 아이의 역할은 부사. 부사를 생략할 건데 여러분, 이런 부사 생략해도요, 문장의 구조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 말은 얘가 있든 없든 이미 I lived 자체로 완전했다라는 이야기이거든요. 그래서 이 문장이 어떻게 바뀌냐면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수 있는 그 where 관계부사가 들어간 거예요. 근데 이 관계부사가 물론 the place가 장소이기 때문에도 그렇긴 하지만 이거 무조건 장소 때문에 where 들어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뒤에 문장이 완전해서 where이 들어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 아래 보면 I know the place, I visited it 이렇게 쓰여져 있는 문장 보이시죠? 다 비슷한데 뒷문장에 동사 그 다음에 이렇게 이하가 조금 달라졌죠. 보면 나는 그 장소를 안다. 나는 그곳을 방문했었다. 이런 얘기거든요. 여기도 사실 공통으로 지칭하고 있는 게 있어요. 여기는 선행사, 아니 여기 아니 여기 선행사래. 여기 있는 the place랑 여기 있는 it이랑 같은 거죠. 근데 앞에 있는 문장은 선행사가 될 거고 뒤에 있는 아이는 생략시키겠습니다. 근데 생략시킬 때 이 아이가 하는 역할을 봐야 한다고 했어요. 이 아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냐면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목적어는요, 문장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목적어가 없으면 그 문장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은 어떻게 바뀌게 되냐면 이렇게 써주셔야지 맞아요. 왜냐하면 여기 지금 주어 쓰고 동사 쓰고 원래는 여기 이렇게 목적어가 나와야지 완전한 건데 이게 지금 없잖아요. 불완전하죠. 그래서 이 문장 지금 불완전한 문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where를 쓸 수 없고 우리는 여기다가 which 쓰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사는 생략해도 문장의 형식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나와도 여기 충분히 완전한 문장이다. 완전했을 때 우리가 선행사가 장소인지 아닌지를 볼 수 있게 되는 건 거죠. 그래서 관계부사, 아까 제가 제일 첫 페이지에 관계부사, 뒷문장이 중요한 관계부사라고 써놓은 거예요. 뒷문장. 여기가 먼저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부사가 뭐가 있는지 조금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가 관계부사에서 볼 수 있는 부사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는. 자, 관계부사는, 관계부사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부사는 크게 네 가지 종류가 있어요. 뭐 시간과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장소, 이유, 방법, 해당하는 부사 혹은 부사구가 존재하고요. 보통 우리가 시간에 해당하는 부사는 then, 그때라는 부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in이나 at이나 on 같은 애들, 이런 애들 뭐라고 하냐면 전치사라고 하거든요. 전치사는 반드시 뒤에 뭐가 나와야 되냐면 명사, 목적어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 전치사구, 즉 우리가 전명구라고 하고요. 이 내용이 어디 안에서 혹은 어디에 뭐 이렇게 장소와 관련된 거라고 하면 이걸 장소의 부사구라고 해요. 근데 이런 then 같은 단어 하나도 날릴 수 있지만 이런 전명구를 한꺼번에 날릴 수도 있어요. 이것도 부사이기 때문에. 장소, here 여기에 라는 부사가 있고요. there 저기에 라는 부사가 있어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in이라든지 at이라든지 on이라든지 뭐 to라든지 여러 가지 전치사들 뒤에 이렇게 장소의 명사가 와요. 그러면 이 전명구를 장소에 관련된 전명구, 장소의 부사구라고 보고요. 이 덩어리를 한 번에 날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유. 이유는 보통 우리가 for the reason 뭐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 이것 또한 역시 전치사. 전치사 뒤에 명사, 목적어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유의 부사구라고 보고요. 방법은 보통 in the way 이렇게 나와 있는데 in 전치사 뒤에 the way라는 목적어가 붙어서 요 덩어리가 방법의 부사구가 돼요. 그래서 요것이 만약에 뒷문장에 나왔다. in the way가 여기 뒷문장에 나왔다. 그럼 이 뒷문장 덩어리 한 번에 날릴 수 있다. 만약 for the reason이 뒤에 나왔다. 그럼 그 덩어리 한 번에 날릴 수 있다. 물론 앞에 그것과 같은 걸 지칭하는 게 있을 때 이야기하는 거겠죠. 자, 여기 보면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의 차이점과 공통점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적어놨어요. 차이점, 우리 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뒷문장이 불완전하면 관계대명사. 왜냐하면 주어나 목적어나 소유격의 대명사가 얘네들은 빠지면 안 되는 애들, 문장의 핵심 구조이기 때문에 걔네들을 빼면서 만드는 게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뒷문장이 불완전하고 얘는 뒷문장이 완전합니다. 이유 아까 설명했죠. 부사가 생략돼서 부사는 생략해도 상관이 없다. 주어, 목적어, 소유격은 생략되면 안 되지만 얘네들은 생략해도 상관이 원래가 없는 애기 때문에 그래서 완전하다. 자, 근데 공통점도 있어요. 자, 공통점은 선행사가 전부 다 존재해요. 우리가 관계대명사 할 때는 <clears throat> 사람이냐 사물이냐 뭐 요런 걸로 봤지만 관계부사는 조금 있다가 어, 표에서도 보게 되겠지만 시간이냐 이유냐 장소냐 방법이냐에 따라 그런 선행사에 따라서 쓸 수 있는 관계부사들이 정해져요. 대신에 관계대명사와 은 선행사가 올 수는 없어요. 관계대명사 what은 제외죠. 그 다음에 나중에 또 배우겠지만 관계부사 how에도 선행사는 붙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이 아이들을 빼고 난다면 대체적으로 다 선행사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고, 선행사가 있다는 건 그 선행사를 수식할 거라는 거고, 선행사는 명사니까 그 수식하는 문장이 형용사의 역할을 할 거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실 이제 지금 했던 이야기가 또 이제 이렇게 표에 아주 잘 써져 있는 거죠. 자, 선행사가 장소면 우리 관계부사 when 쓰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뒷문장이 완전했을 때가 조건이 붙어, 붙어 있는 거예요. 우리 지금 뒷문장이 완전하다는 전제하에 선행사가 장소면 when, 시간이면 where, 이유면 why, 그 다음에 방법이면 how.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방법 같은 경우는 선행사의 역할을 하는 이 the way랑 관계부사인 how랑은 같이 쓰지 않습니다. the way만 쓰던지 how만 쓰든지 둘 중에 하나만 하셔야 돼요. 같이는 쓸 수 없습니다. 자, 근데 관계부사는 또 전치사의 위치로도 바꿔 쓸 수 있어요. 전치사가 뭐 in, at, on, to 뭐 이런 거 쓰고 위치, 아니면 뭐 다른 전치사들이 존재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런 관계부사들은 전치사 위치로 바꿔 쓸 수가 있어요. 자, 왜 그런지 그 과정들 한번 우리가 배워볼 거예요. 이 뒤에서. 자, 첫 번째 문장. 일단 두 문장 붙여볼게요. 왜 전치사 위치가 붙게 되는지까지도 설명은 해드리겠습니다. 자, I remember the day. 나는 그날을 기억해. We first met on that day. 우리는, 우리는 그날 처음 만났어. 이렇게 두 문장이 있어요. 자, 이 두 문장을 붙이려고 하다 보니까 공통으로 지칭하는 것이 있죠. 여기 the day. 그 다음에 the day, 그날이 어떤 날? 그날. 우리가 처음 만난 그날. 그죠? 저 표현과 이 표현은 같은 표현. 그러니까 이 아이는 뭐가 되겠다? 선행사. 자, 얘는 생략하겠죠. 생략할 건데 이 아이가 하는 역할은 뭐다 지금? 전치사의 목적어. 제가 처음에 근데 관계부사 설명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그 부사에 대해서 설명할 때 부사 생략해도 문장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 그래서 뒷문장 완전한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부사는 어떤 게 있냐면요. 뭐 here, there 같은 게 있고요. 아니면 then 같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전명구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얘랑 쟤랑만 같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얘 덩어리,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전치사에 이렇게 목적어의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이걸 한 덩어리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시간의 부사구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과 이것이 같다라고 보면서 얘는 그대로 선행사로 두고 시간의 부사구를 생략하겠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만들어질 수 있는 문장이 요거를 통째로 볼 거냐 아니면 이걸 통째로 볼 거냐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것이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각각 한번 볼게요. 일단 저는 시간의 부사구를 날린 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기 일 번이라고 써놓고 제가 요 펜으로 쓴 것이 지금 이 부사구를 날린 문장을 붙인 거예요. 자, 똑같이 I remember the day 사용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뒷문장을 붙일 건데 부사를, 부사구를 싹 다 날릴 거라고요. 부사는 문장의 형식에 애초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그래서 we 주어 met 동사 완전한 거다. 이것만 있어도, 물론 first는 부사인데 음, 완전한 문장이 뒤에 가서 붙을 거기 때문에 우리 이 자리에 뭐 쓸 수 있냐면 관계부사 드디어 쓸 수 있는 거예요. 이 자체만으로 완전해서. 자, 그래서 when 시간이니까 we first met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로는 음, 일단 여기 완전한 문장이라고 체크 좀 할게요. 이 자체로 완전한 문장. 두 번째로는 the day랑 여기 있는 that day만 같다고 볼 거예요. 우리가 처음에 봤던 여기 that day만. 전치사의 목적어만 생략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 on까지는 쓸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여러분 관계대명사 파트에서 제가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동사의 목적어를 생략하는 방법이지만 두 번째는 전치사의 목적어를 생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 또한 전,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이 나실까요? 만약 기억이 안 난다고 하면 관계대명사 파트 돌아가서 다시 한번 보시고 오시면 더 이해가 좋을 빠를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까지 남기면 불완전한 문장이 되고요, 여러분. 불완전하면 우리 관계부사 쓸 수 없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관계대명사 쓰셔야 돼요, 그 문장은. 자, 그래서 조금만 더 아래다가 I remember day 쓰고 여기 which, 뭐 that. 사실 목적격 관계대명사라서요. 여긴 생략도 가능합니다. 아예 안 쓸 수도 있다 이 얘기예요. 그 다음에 we first met on 이렇게 쓰게 되는 거죠. 자, 아까 여기는 완전했는데 여기까지는 완전한 게 맞지만 전치사가 이렇게 남음으로써 전치사 뒤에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원래는 있어야 하는데. 그래서 얘 이 덩어리가 지금 불완전해진 거예요.
그래서 앞에가 the day이긴 하지만 when 쓰지 않고 that이나 which나 아니면 생략할 수 있는 관계대명사들을 제가 사용하게 된 거죠. 자, 근데 이렇게 전치사의 관계대명사인 경우는요, 여러분, 제가 이 전치사 이동할 수도 있다 라고 이야기했었는데 혹시 기억이 나세요? 전치사가 이동이 가능합니다. 어디로 이동이 가능하냐면 관계대명사 앞으로 이동이 가능해요. 자, 그래서 쓸 수 있는 문장은 자, 이 전치사 옮길게요. 세 번째, 좀 순서가 그렇지만 순서 제일 잘 따라오세요. 자, 이거 I, the day 쓰고 자, 여기 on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which. 당연히 이 자리에는 that은 쓸 수 없어요. 생략도 안 되죠. 왜냐하면 전치사 뒤에는 that은 쓸 수 없으니까. which 쓰시고 we first met 이렇게 쓸 수 있게 되는 건 거죠. 그러면 여러분, 여기 보시면 지금 이 뒤에 한번 보실래요? 여기 지금 on이 앞으로 당겨오면서 완전한 문장이 됐죠. 그러면 지금 여기에 있는 이 on which랑 이 when이랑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해도 되지 않을까요? 왜냐? 뒤에 지금 완전하니까 둘 다. 전치사를 앞에 갖다 썼음으로써. 그죠? 그렇기 때문에 관계부사가 전치사 which로 바꿔 쓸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앞에 전치사 땡겨 쓰는 거 말고 땡겨져 있던 전치사를 뒤로도 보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세 단계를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어야 한다라는 이야기죠. 우리가 만약에 이러한 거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만약에 I remember the day when we first met만 나온 문장을 보고 문제가 이 when을 전치사 which로 고쳐 쓰세요 라고 나와 있다고 하면 그러면 그때는 여러분이 여기에다 쓰, 써낼 전치사를 찾아내셔야 되거든요. 여러분이 스스로 생각해서. 그 스스로 생각해서 찾아내는 방법은 뭐냐면 선행사가 있잖아요. 이 선행사를 이렇게 뒤로 갖다 붙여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We first met 뒤에다가 붙인다고 여러분들이 가정했을 때 그때 we first met the day는 쓸 수 없는 표현이잖아요. 여기에는 the day를 뭐 목적으로 취한다거나 이런 게 지금 아니니까 이 명사를 붙이려면 전치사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그때 전치사 on이 필요한 건지 아니면 다른 전치사가 필요한 건지를 여러분들이 생각해 내셔서 답을 도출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치사 which로 바꿔 쓸 수 있는 이유, 뒷문장이 지금 완전해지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 전치사 또 다시 뒤로 가게 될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되면 뒷문장 불완전하니까 관계 대명사 쓸 수 있는 거고요. 거기까지.
자, 두 번째 예문입니다. I know the reason. 나는 그 이유를 알아. She is disappointed at me for that reason. 그녀는 나에게 그러한 이유로 실망했어 라고 쓰여져 있는 문장이에요. 자, 두 문장도 보니까 공통인 게 있죠. 여기 the reason 하고 여기도 that reason 있어요. 당연히 저 아이는 선행사가 되겠지만 이 아이는 생략되겠죠. 생략하려고 보니까 이 아이는 어떤 역할? 전치사의 목적어의 역할. 그래서 이 아이만 물론 날릴 수도 있겠지만, 자, 이번엔 얘를 첫 번째로 이 전치사, 이 덩어리를 한 덩어리라고 보게 된다고 하면 이 아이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거다? 이유의 부사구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다. 그래서 이 아이를 통째로도 날릴 수 있다. 그죠? 자, 일단 이번에는 이 that reason, 전치사의 목적어만 먼저 날려보는 걸로 해볼게요. 자, 첫 번째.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I know the reason. 자, 전치사의 목적어만 남긴다는 건 여기까지 for까지는 써야 된다는 거. 그러면 여긴 불완전한 문장이 되는 거잖아요. for 전치사 뒤에 아무것도 쓰여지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붙일 수 있는 관계사는 관계부사가 아니라 관계대명사여야 한다. which도 되고요. that도 되고요. 혹은 생략도 할 수 있습니다. 왜? 전치사의 목적격 관대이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she is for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녀가 나에게 실망한 이유를 나는 알아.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거죠. 우리 지금 이 for 때문에 여기 뒤에 불완전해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유의 부사구를 한 번에 날려보겠습니다. 그러면 I know the reason, 부사구를 날린다는 건 me까지 쓰여질 거고, 그러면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전명구 at me까지 완전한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기서는 why 쓸 수 있다. 이렇게 쓸 수 있다. 여기 완전한 문장이다. 자, 그런데 why 전, 어, 관계부사는 전치사 which로도 바꿔 쓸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나올 수 있는 문장 또 자, 이 아이는 for which로. 왜냐하면 여기 있었던 for 땡겼을 수도 있는 거고, 만약에 이것이 없었다라고 하더라도 why는 for which로 바꿔서 씁니다. 이 아이는 어, 관계부사 how나 why는 정해져 있어서 전치사가 그렇게 기억해 두시면 돼요. She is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for which 쓰고 보니까 뒤에도 또 완전하더라. 어떤 문장이 나왔던 여러분, 이렇게 나왔어도 이거 이거 바꿔 쓰실 수 있어야 되고요. 이렇게 나왔어도 이렇게 이렇게 바꿔 쓰실 수 있어야 돼요. 다 왔다 갔다. 해석은 어차피 다 똑같이 그녀가 나에게 실망한 이유를 알고 있어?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고요. 자, 마지막. 자, this is the way. 이것이 방법이야. I studied for midterms in this way. 나는 중간고사를 이러한 방식으로 공부했어. 자, 두 문장이 있는데 또 같은 게 있어요. 여기 the way랑 여기 this way랑. 얘 생략해야 되는데 뭐라고요? 전치사의 목적어. 그러니까 나는 또 이거를 이렇게 전치사부터 방법에 부사구로도 볼 수 있다. 그죠? 자, 요걸로 먼저 볼게요. 그래서 this is the way. 그 다음에 how I studied for midterm. 아이고, 이렇게 쓰면 틀려요. 틀려. 왜? The way랑 how 같이 쓰지 못한다. 그래서 the way 쓰고 그냥 I studied for midterm 쓰던, 쓰던지 midterms. 아니면 this is how 이렇게 쓰셔야지 맞는 거예요. 음, the way랑 how는 절대 같이 쓰시지 못한다. 예, 완전하다. 자, 전치사의 목적어만 생략됐다고도 볼게요. 생략까지 다 가능하고 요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 전치사가 남았으니까 불완전한 문장. 그래서 해석은 이것이 내가 중간고사를 준비한 공부한 방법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고요. 당연히 이 in 저 관계대명사 앞으로 당겨 쓸 수 있겠죠. 그럼 this is the way in which I studied for midterms. 이렇게도 바꿔 쓰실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 이제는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관계부사는 항상 뒷문장이 완전하냐 완전하지 않느냐 보시고요. 완전하지 않으면 관계부사 쓰실 수 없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